이게 딴 사람 막 이 주먹으로 했는데 저는 막 손으로 해야 돼요. 손가락으로. 이렇게 바로 당기면서 이게 이 안 흔들리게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. 그다음에 여기서 발을 올려. 이게 속도가 빨라. 그래서 속도 조정하면서 만드는 거예요.
이야, 찌그러지는데도 잘하네.
이렇게. 그렇죠. 그 다음에 이렇게 수평을 위에 잡고, 그 다음에 스펀지로 물을 줘요.
<laughs> 죄송해요.
이제 물을 주고,
뭐 만드는 거예요?
대사발.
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손이 들어가, 요렇게 되는 거예요.
대사발.
예.
요 면.
걸음등은 받치고 항아리 만드는 거 같아.
예, 받치고 안에서만 밀면서 쭉, 예, 항아리 만드는 거 똑같아요.
그리고
그 다음에 위에서 이렇게 쓱 벌려줘요. 이렇게 벌려줘요. 이렇게 벌려줘요.
이것도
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물 한번 주고, 이제 스펀지로 한번 닦아줘요. 요 골지는 게 다 손가락 자국이잖아요. 이거 없이 하는 게 이제 스펀지로 이렇게 쓱 벌려줘요.
아,
이렇게.
와,
자, 다시.
그죠.
예술이다. 행위예술.
이렇게 모양 잡으시는 거예요?
그렇죠. 이제 이렇게 이제.
와,
어떻게 안 흔들리고 이렇게 하지?
이걸 어떻게 들어 올리나?
떨리죠?
아, 들리는데요? 하도 하다 보니까. <laughs>
와,
이 바닥이 조금 안 하면 여기서 안에서 바깥으로 밀면서
이거는 안굽 해야 돼요? 바깥 해야 돼요?
바깥굽이죠, 이거.
바깥굽.
사발은.
우와.
여기가 굉장히 중요해요. 요 부분. 이 부분에서 다 흔들리는 거거든요. 요거 안 흔들리게 하면은 나머지는 다 잡혀요. 그 다음에 이제 발 뛰고 요 속도로 맞춰서 여기서 이제 요 부분 흔들리는 거는 이제 정칼로.
그럼 하다가 흔들리면 이렇게 또 이렇게 정칼로 잘라내면 되죠.
예. 아니, 끝까지 가서 끝에서 이렇게 이제 걷어내면은.
끝에서. 어,
예. 이게 흙이 좀 질어요.
예.
좀 딱딱하게 하는 게 덜 흔들리거든요.
아까 털어난 그 흙이에요.
예.
어머, 이거 언제 이렇게 됐대?
요렇게 해서 괜찮아요.
<laughs>
요거는 여기서 조금 더 벌려도 돼요.
그러니까 수 20분 말렸는데.
흔들림이 없잖아요. 맞죠? 요렇게.
진대예요, 진대.
헤라, 둥근 헤라로 자국 같은 거 한번 딱 없앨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, 예, 그
이걸 어떻게 들어올려?
좀 말려서 뜯어야 되나?
다음에 좀 말려서 뜯으면 제일 요렇게 이제
어떻게 뜯지? 맞지. 말렸어요, 저.
이거는 말려야지만이 뜯어.
사선으로 똑같이
말려야 돼.
좀 말려야 돼. 말려서.